어, 나와. 캣캐치 저거 캐릭터 이름이 뭐지? 암? 아무, 아, 암, 암이야.
아무.
아미. 아무.
아무.
나 뭐, 나 루비 이런 건 줄 알았어. 뭔지 알지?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어. 어, 뭐야? 파란색도 있었구나.
아무.
아무랑 쟤는 누구였지? 로이? 루이, 아. 아미. 아미.
아무, 아무.
아미.
아무 루이.
아무루이. 아무루이. 다음 소희 언니? 제 옷 색깔이랑 되게 잘 맞는다.
귀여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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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저 파란색 벌써 처음 봐.
그러게.
나 맨, 맨날 빨간색밖에 안 봤어. 어, 귀엽다.
예뻐.
빨간색도 예쁜데 파란색이 좀 더 내 취향인 것 같아. 뭔가 무늬가.
음. 그럼 나 빨간색 할게.
그래?
<laughs>
오케이.
그래요.
오. 어. 알아서 해요. 귀엽다. 다음은 다운 언니가 입을까요? 잘 예쁘게?
너무 티나, 너.
근데 비니 완전 귀엽다.
그러니까 오늘 완전 핑크.
저 이름 뭐였지? 뭐지? 아, 아, 커비.
커비.
아니, 순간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.
<laughs> 이름 이렇게 다 어려워.
아까는 아, 아, 아무.
아무. 아무 루이.
커비. 나 루비라고 하지 자꾸.
아무.
누구 한 명 싸줘, 다온아.
완전 오늘 핑크핑크다.
한 명 싸줘.
한번 겨냥해봐요.
한번 겨냥해줘. 어, 이걸, 이걸 우리한테 향한다고? 어, 어. <laughs>
뭐지? 약간 내 쪽으로 온 것 같은데?
내 쪽은, 내 쪽은 아니었어. 내 쪽은 아니었어.
<laughs> 슬쩍, 슬쩍 겨냥?
아이고.
안 썼어.
우리 CHAENA 했나? CHAENA 했어?
저, 저 아직 안 했어요.
CHAENA 안 했어?
네.
우리 CHAENA 한번 가볼까요?
저야?
네.
어, 총 맞을까봐 무섭다. 그래, 한번 해보거라. 에헴. 어, 보여버렸다.
귀여워.
저 이러면 내 만두가 가려지겠네.
일로도 와라.
나 오늘 원숭이 만두인데요.
이쪽으로 와라.
어, 안에, 안에 키티핀이 숨겨져 있었네.
귀여워.
다음 여원이 가볼까요?
연몽!
여몽 가라 여몽.
연몽! 앞에 다 보이고 있어요, 언니.
뭐라 뭐라고 했어?
뭐라고? 나 빼고 우리 멤버들 다 바보래.
아, 이거 믿는 사람 없을까
오. 대장.
이거 믿는 사람 없죠?
봐요. 없지.
아무도 대답을 안 해주셔.
나 빼고 다 바보.
정답입니다. 누구예요? 정답!
이건 아니지.
다음 더 할게요.
<laughs> 귀여워.
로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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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오.
알로아 알로아.
아, 귀여워.
알로아.
알로아.
음, 다 같이 해줄게요.
알로아. 알로아.
아, 귀여워. 냅다 꽂아버리네.
아, 아. 나 멋진 거 보고 싶어졌어.
끼룩 끼룩.
소희야,
어, 바다다. 끼룩 끼룩.
보고 싶어졌어.
끼룩 끼룩.
오, 충성해줘.
어디로 가요, 선장님?
어?
오, 좋다.
애기들은 이거 몰라요.
괜찮아, 괜찮아요.
오케이, 나까지 얘기 아니다.
오케이, 너까지 애기. 오케이. 자, 그 저기 애기 있네.
아!
저기 애기.
저, 저건 뭐지?
귀여워. 나 저 고양이 좋은데? 아니, 그렇게 보여준다고? 아!
아, 아니.
언니.
언니! 복근이라고 할까요, 저희?
복근이지, 복근. 복근. 위에 주디다. 주토피아.
근데 은근 시안이가 주토피아에 나오는 인물을 닮았어. 약간 나 주토피아 이름 잘 모르긴 하는데 어, 뭐 주인공 이름이 주토이지 않을까?
뭐예요, 뭐? 예.
아니야?
아,
아,
아, 닉이랑 주디요?
주인공이.
아 닉이랑 <laughs> 주디.
주토피아의 주토.
오늘, 오늘부터 주토피아 주인공 이름 주, 주토로 바꾸자.
아,
<laughs> 주토.
주토랑 리아인 줄 알았지.
우리 주장 말이 다 맞다.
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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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토.
나 저거 어릴 때부터 궁금했어. 햄스터들이 저거 아이스크림 먹었잖아. 아, 맞아요. 저거 무슨 맛인지 궁금했어.
포도맛 예상. 포도 맛있겠죠?
음, 학생 뿜뿜. 우리 소희, 시, 에, 서유? 서유 일단 혼자 먼저 찍고 있을까요? 그 다음에 저기 소희도 같이 합류하는 걸로.
내 마음속에 저 장.
장. 저장. 저장, 저장.
장도루.
장전.
야, 내가 언니.
동생 되기 기분이다.
어.
언니.
어.
채나 언니.
<laughs>
<laughs> 너무 뒤꿈치. 이, 이거, 이거, 이거.
아싸뷰.
언니.
아,
뭐 있어요?
알아. 어, 야, 그래. 그래, 그래. 내 마음속에 짜잔. 너에게 반했음. 반했음. 캐릭캐릭 체인지 노래가 있나 근데? 뭔가 아 그거 알아요. 그 누구나 마음속에 알을 가지고 있다.
무슨 날?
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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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그쵸? 그쵸? 누구나 마음속에 마음의 알을 가지고 있어요. 제가 그거 봤다고요. 캐캐체.
얘 몇 살이에요? <laughs>
제가 봤다고요.
너 사실대로 말해, 몇 살이야? <laughs>
사실 사실 백 살.
채나 할머니.
공칠칠 다 합류해. 다 합류해.
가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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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
빠바바빠.
가라! 나 이거 색깔 맞추는 이- 그런 강박증이 있기 때문에 소희가 가운데로 와줬으면 좋겠어. 어. 안 돼, 안 돼.
저희도 색깔 맞춰져 있어요.
우리도 색깔 맞춰져 있어?
파란색, 파란색.
우리도 함 찍까?
그, 그럼요.
어, 함 찍자.
저희 이제 단체 해볼까요?
단체 해봅시다.